지구 오존층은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 파괴되기 시작했어요. 불과 몇 년 만에 남극 하늘이 뻥 뚫린 것이죠. 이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천구백팔십오 년 영국 조사단이 밝혔거든요. 남극 오존층 파괴는 심각한 수준이었어요. 이 연구는 세계를 경악하게 만들었죠. 네이처 저널에 발표된 내용이었죠. 오존 농도가 급격히 감소했다는 사실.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시작된 변화였어요. 주범은 CFC 염화불화탄소였어요. 냉장고, 에어컨에 사용된 물질이죠. 이 물질이 오존층을 파괴했어요. 오존 구멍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어요. 남극 하늘에 거대한 구멍이 생긴 거죠. 태양의 유해파가 그대로 쏟아졌어요. 국제적인 대응이 시작되었답니다. 몬트리올 의정서가 체결되었죠. CFC 사용 금지 결정되었어요. 오존층 회복을 위한 노력 덕분이죠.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답니다. CFC 대체 물질도 문제거든요. 환경 문제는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초래하죠. 작은 변화가 큰 재앙을 불러올 수 있어요. 나비 효과처럼 말이죠.